이번에는 백화점과 호텔, 과학체험시설이 들어서는 대전 신세계 아트앤사이언스가 지역 경제에 미칠 파장을 짚어보겠습니다. 지역 유통업계가 치열한 시장 점유 쟁탈전에 들어간 가운데 백화점 업계의 인력 이동과 함께 주변 부동산 값도 벌써 들썩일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유재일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상 8층에 중부권 최대 규모의 백화점과 193m의 엑스포 타워로 구성된 대전 신세계 아트 앤 사이언스. 오는 27일 개장을 앞두고 지역 경제가 벌써부터 들썩이고 있습니다. 백화점과 호텔 정규 인력 490여 명 가운데 80%를 대전 지역 인력으로 채용하는 등 지역에서 3천여 명 규모의 신규 고용이 이뤄지면서 유통업계 인력 부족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기존 백화점의 판매직 등 핵심 인력이 대거 자리를 옮겼고 인근의 충남북 유통 전문 인력의 유입도 계속되면서 지역의 유통업계가 크게 긴장하고 있습니다.
대전뿐만 아니고 다른 데서 많이 왔거든요. 청주에서도 많이 온 걸로 알고 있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한 10% 롯데 이쪽은 좀 있다고 들었어요.
특히 신세계 백화점 개점으로 대전 서구와 유성구 등 인근 부동산 시장은 대형 호재를 만났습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 따르면 신세계 인근 서구 만년동의 85제곱미터 규모의 아파트는 지난 7월 신고가가 6억 3,500만 원으로 지난해보다 2억여 원, 60%대까지 급등했습니다. 또 직원들의 대거 유입으로 인근 지역은 전월세집을 구하는 세입자 문의가 크게 늘었습니다.
특히 신세계백화점 인근에는 물량이 부족해서 우리 공인사들도 상당히 좀 어려움이 있고요. 그걸로 인해서 계속 주변에 부동산 가격이나 임대가격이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 그런 추세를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신세계로부터 30년간 해마다 토지 임대료를 130억 원씩 납부받고 30년 후에는 건물 소유권까지 넘겨받는 대전시도 세수 확장에 호재를 만났습니다. 대전 신세계 측은 대전 현지 법인으로서 철저한 지역화를 선언한 상태. 이미 제2엑스포교와 대덕대교 인근 교통인프라, 한빛광장 리모델링 사업 등 지역사회에 700억 원 이상을 기부 체납했습니다.
대전 현지 법인으로서 지역민을 우선 채용하고 로컬 브랜드를 적극적으로 유치하는 등 지역 경제 활성화에 힘을 쏟겠습니다. 지역사회 일원으로서 책임을 다하고 지속적으로 노력할 계획입니다.
유통업계의 치열한 격전이 이미 시작된 가운데 신세계 아트앤사이언스의 등장으로 대전 지역 경제에 적지 않은 변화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TJB 류재일입니다.